자, 다음 포물선의 초점, 꼭지점, 준선. 이건 아주 기본 그래프야. 시험에 안 나와, 이런 문제들은. 아까 같은 문제가 나오겠지. 그죠? 전 페이지에 하단 부분 같은 문제가 나오지. 이건 너무 간단하잖아. 그럼 우리가 초점, 꼭지점, 준선 기본 그래프로 바꿔줘야 될 거 아니야. 즉, y제곱은 사 피 뭐뭐 이렇게 바꿔줘야 돼. 야, 근데 가만 보니까 y제곱이 바로 되지가 않아. 마 사와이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 얘랑 얘랑을 가지고 우리가 뭐 해줘야 돼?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줘야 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y 반절 마이의 제곱. 그럼 니네 뭐 해줘야 돼? 제곱은 사가 생겼으니까 마사를 해줘야 되겠죠? 더하기 사엑스는 영이 돼. 자, 이 부분 언제 많이 했어? 중삼 때 최대값, 이 차 방정식의 또는 이 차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 구할 때 완전 제곱 바꾸는 문제 많이 했었지. 그러니까 중삼 때 너무 공부 안 하면 이제 고이 때도 영향이 있는 거야. 그렇죠? 고일 때도 당연히 했었고요. 맞아? 그러면 y 빼기 이의 제곱은 마 사엑스 더하기 사. 반드시 뭐 해줘야 돼 또? 사 피엑스로 형태를 바꿔줘야 되죠? 그럼 일단은 얘는 뭐야? 마 사로 묶어줘야 돼. 맞아 안 맞아?
네.
사로 묶어야 되니? 마 사로 묶어야 되니?
아,
마사야 이거. P가 마 일이라는 얘기지 그냥. 알겠죠? 얘를 사로 묶는 사람이 있어. 아니야. 왜? 공식이 <laughs> y제곱은 사 피엑스니까 무조건 사로만 묶는 애들이 있어. 다 깎아봐지 그러면. 뭔 말 이해됐죠? 마 사로 묶으면 x 빼기 일이더라. 이해됐죠? 그러면 p가 바로 나와. p가 얼마야? 마 일이죠. 사 피에서 사 피가 마사니까. 그죠? 그러면 얘가 y제곱으로 돼 있으니까 초점의 좌표는 원래가 뭐였겠어? 원래가, 원래 초점이 뭐였겠냐고. 마 일 영이었겠지. 근데 이 식을 보니까 뭐 한 거야 지금? 평행이동한 것이죠? 자, 이제 안 적을 거야. x축으로 얼만큼? 일만큼 이동한 거지. 영이 됐겠네. 마일에다 일 더하면. y축으로 이만큼 평행했던 거야. 그럼 여기다 이 더했겠지. 영 이가 초점이 되겠죠. 맞아요?
네.
자, 꼭지점의 좌표. 원래 꼭지점이 뭐였어? 영 영이었단 말이야. 그죠? 그럼 얘도 평행이동을 했을 거 아니냐. x축으로 일만큼이야. 이거 못 읽어내면 틀리지. 그럼 영에다 일 더해서 일이 될 거고. 맞아요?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이니까 이 영에다가 또 이를 더해서 일 이가 꼭지점의 좌표가 됐겠죠. 세 번째, 준선의 방정식. 원래 준선은 뭐야? x는 얘 반대 일이라고 적었겠지. 그럼 얘도 평행이동을 했을 거야. x축 방향으로만. 맞아? x를 일만큼 평행이동했기 때문에 여기다 일 더해서 x는 이.
여기까지 이해되셨니? 이게 차례대로 초점, 꼭지점, 준선의 방정식이야. 이해됐죠? 오케이? 자, 이 번. 얘도 가만 보니까 x제곱이 있는데 x가 여기도 있단 말이야. 또 완전제곱식이 되겠죠. 그럼 x 플러스 반절은 삼. 그럼 제곱은 뭐가 생겨? 구가 생기죠. 빼기 구 더하기 십육 와이 빼기 이십삼는 영이라는 식이 됐겠죠? 그럼 x 더하기 삼의 제곱은 하면 마 십육 와이, 얘 계산하면 얼마야? 마 삼십이. 맞아요?
네.
마 삼십이 계산하면 이항하면 플러스 삼십이. 그럼 x 더하기 삼의 제곱은 마 십육으로 묶어서 y 빼기 이가 됐겠죠. 그럼 우리가 p가 뭐라는 건 알 수 있어? 마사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네.
자, 그러면 원래의 우리가 아, 초점부터 구해줘야 돼. F는 뭐겠어? x제곱으로 시작했으니까 영 마사라고 했겠지. 맞네? 원래 x제곱이 마 십육 와이였다면 말이야. 이해되죠?
네.
그럼 얘도 평행이동을 했겠네. x축으로 얼마만큼 이동한 거야, 이거? 마삼만큼 이동한 거죠? 영에다 마삼 해주면 마삼. 이거 y축으로 이만큼이야. 이 더하면 마 이. 이게 초점의 좌표가 되겠죠? 그 다음에 꼭지점의 좌표는 항상 영 영이란 말이야. 어떤 경우에도. 그러면 x축으로 마삼만큼이니까 마삼, y축으로 이만큼이니까 이가 되겠죠. 준선은 뭐겠어? 얘가 y값이니까 y는, 하지만 부호는 반대로 y는 사라고 말했겠지. 그럼 얘도 평행이동하면 뭐야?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단 말이야. 여기다 이 더하면 되니까 y는 육. 이거는 나는 시험에 안 나온다고 봐. 안 나와. 이런 문제는. 알겠죠? 이걸 가지고 차라리 이용해서 어떻게 좀 더 복잡하게 나오지. 이 형태의 문제는 안 나와. 뭔 말 이해됐죠? 오케이?